안녕하세요. 신사동 피부장인 안효상 원장입니다.
좀 귀엽게 나오려고요. 그냥 좀 땡글땡글 귀엽게 생겼잖아요. 그래도.
어, 오늘부터 제가 유튜브 채널을 시작합니다. 어, 피부과 의사로서는 십구 년차 베테랑 의사지만 어, 유튜버로서는 초짜입니다. 그래서 제가 앞으로 좀 미숙하거나 실수를 하더라도 귀엽게 봐주시고요. 어, 저희 신사동 피부 장인들이 근무하는 디라운지 피부과를 소개하겠습니다.
좀 땡글땡글 귀엽게 생겼잖아요. 그래도.
저희 디라운지라는 이름은 피부과 전문의 dermatology라는 이름에서 D를 따왔고요. 어, 뒤에 보시면 저희 이런 라운지 공간들, 이 편안한 휴식 공간, 그래서 이 라운지를 더해가지고 쾌적한 휴식 공간에서 만나는 피부과 전문의 진료라는 모토로 이천십사 년부터 디라운지 피부과를 개원하였습니다. 신사동 피부장인의 대표 원장인 안효상 원장을 소개하겠습니다. 어, 저는 가톨릭 의대를 졸업했고요. 저희 가톨릭 중앙의료원 어, 서울성모병원에서 피부과 레지던트를 마쳤습니다. 그리고 국군수도병원에서 대위 군의관으로 군복무를 마쳤고요. 이천십사 년부터는 저희 디라운지 피부과에서 대표원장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피부과 의사를 어떻게 하게 됐냐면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아토피 피부염을 심하게 앓아왔고 또 고등학교 때는 별명이 여드름 전교 일 등이라는 별명을 가질 정도로 굉장히 여드름이 심했어요.
지금은 뭐 이 화면에선 제 얼굴에 흉터가 많이 보이지는 않을 것 같지만 예전 사진을 보면 정말 뭐 심각한 아이였고요.
아, 안 돼!
이렇게 이제 피부과를 많이 드나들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피부과가 좀 친숙해지고, 나중에 또 뭐 전공의 때는 막 원형 탈모증 대상포진들도 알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피부과 의사의 길로 들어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이제 지난 십 년 동안 저희 피부과 학회, 대한피부과 의사회, 대한임상피부치료연구회 등에서 어, 다양한 학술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십 년 동안 굉장히 뭐 피부과학회 강의를 많이 맡아서 진행을 하였고요. 특히 이천이십사 년 작년에는 진짜 열 번이 넘는 피부과학회 강의를 준비하고 진행하면서 이제 공부도 굉장히 많이 했고, 저도 굉장히 힘들고 바쁜 한 해였습니다. 저희 신사동 피부장인 채널에는 앞으로 제가 이렇게 피부과 전문의 선생님들 대상으로 강의했던 좀 진짜 하이 퀄리티, 뭐 디테일하고 뭐 전문적인 정보들을 우리 구독자분들의 눈높이에 맞춰가지고 알기 쉽게 재밌게 좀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어, 그래서 피부에 이제 관리를 시작하는 뭐 피부과의 초보분들부터 해서 피부 관리를 그동안 꾸준히 받으셨던 고수분들까지 두루두루 만족하실 수 있는 그런 재밌는 컨텐츠를 많이 많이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저희 신사동 피부장인 채널 어, 재밌게 봐주시고요. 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좀 귀엽게 나오려고요, 그냥. 좀 땡글땡글 귀엽게 생겼잖아요, 그래도.
피부과 원장님만 망할 것 같았잖아, 솔직히.
<laughs> 네.
완전 폭망할 것 같았잖아.
근데 지금 너무 좋아졌어요.
옛날에 비하면 사람 된 거잖아, 진짜.
네, 맞아요.
옛날에 완전.